탈출했다. 무인도는 아니네요. 무인도에서 죽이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죽일게요, 아저씨.
안돼, 안돼, 제발 경찰 아저씨, 네, 동네 사람, 아 제발, 제발 동네 사람들, 제발요.
아저씨, 일곱 번째. 아저씨, 일곱 번째라니까.
아, 저 전화 왔어요.
전화, 전화? 아유, 전화 매너.
여보세요. 아, 저 씨발 미친년아.
아저씨, 전화 매너 끝났어요? 아, 달콤이 살려!
일로 와, 빨리 와.
아저씨, 우리 맨손으로 싸울까?
오케이, 주먹으로 싸우자.
아저씨, 일곱 번째, 김치. 아저씨 고마워요. 야, 이제 그만하자. 야, 이제 솔직히 슬슬 무서워진다. 10명만 채워보자고? 근데 약간 100명은 채우고 싶다. 경찰 가능하긴 한데 명분이 있어야 돼요, 명분.
다음부터 조심하세요.
어?
야!
<laughs> 도망가. 달콤이 무서워.
멈추세요.
이빨.
달콤이는 범죄자 아닌데.
아니, 당신을 일단 체포하도록 할게요.
안 돼. 달콤이 수갑 묶이면 안 돼.
풀어줘.
있는 거야?
풀어주세요.
풀어줘.
잠깐만, 저 대박 대박. 경찰 아저씨.
여덟 번째.
아니, 경찰을 폭행해?
달콤이의 여덟 번째. 안 돼. 달콤이 가기 전에 여덟 번째 해보고 싶었어. 달콤이 인기 많아졌던.
너 3분 동안 잘 생각하고 나와.
야, 근데 이거 죽었는데 안 태어나지는데?